중국 시장은 매력적인 시장이 될 것이 확신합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 창업자들의 중국 진출은 과학기술 위주의 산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식견을 넓힐 수가 있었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중 관계에 있어 좋은 친구, 좋은 이웃, 좋은 동반자가 되길 기대합니다.
2012년부터 2022년까지 10년 동안 모진 비바람이 몰아치기도 했지만 봄꽃이 피고 가을에 열매를 맺기도 했습니다. 이 기간 중국은 빈곤 퇴치를 실현했고 중대한 혁신 성과가 잇따라 나오며 강산은 푸르러졌습니다. 이 10년 동안 저는 중국에서 살았는데요. 중국에서 성장하고 일에서 성취하며 가정도 꾸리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많은 외국인들이 중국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중국과 밀접해졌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분야와 다양한 신분의 한국분들을 만나 그들이 본 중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CJ 총재, 중국 한국상의 회장을 맡고 있는 윤도선입니다. 저는 회사 생활 34년 기간 중 25년을 중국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북경 한국인 회장 박기락입니다. 저는 97년도에 왔고 지금 26년 차입니다.
저는 북경대학교 국제관계학원에 재학 중이며 현재 북경대학교 제23대 한국유학생회 회장을 맡고 있는 장성우라고 합니다. 저는 중국에 온 지 5년이 되었는데요.
글로벌 혁신센터 김종문 센터장입니다. 최근 10여 년 동안 중국 내 창업 지원 정책과 과학기술 기업 정책이 체계화, 구체화되면서 우수한 기술을 가진 한국 기업들과 한국 창업자들이 중국 진출을 지속적으로 진행했습니다. 또한 최근 몇 년간 한국 기업들과 한국 창업자들의 중국 진출은 정통 산업 위주에서 과학기술 위주의 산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와 기업의 빠른 발전이 일어남으로써 중국은 이미 글로벌 시장과 같은 곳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중국에 왔을 땐 당시 심했던 미세먼지와 낯선 환경, 언어 장벽 등 중국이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적응하기가 힘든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중국의 환경이 많이 개선이 되었고 중국 친구들과 함께 지내면서 중국 문화에 대해서 배우고 중국을 이해하고 중국이라는 나라를 점점 더 알게 되었습니다.
중국이라는 나라가 풍부한 노동력과 안정된 내수시장, 그리고 다양한 소비 계층을 통해 저희 비즈니스 함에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었고 성장하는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발전은 사실 중국의 발전과 같이 성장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현재 시장 규모뿐만이 아니라 미래 성장 동력인 4차 산업 기술에 있어서 글로벌에서 선도적인 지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99년 창립된 북경 한국인회는 교민의 안전과 안정된 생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중국 취약계층 어린이들을 위한 급식비 지원, 생활비 보조 및 장학금을 전달해주고 있고 각종 신발, 의류, 필요한 사무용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한중 관계에 있어 미래 30년은 함께 협력하며 상생하면서 좋은 친구, 좋은 이웃, 좋은 동반자가 되길 기대합니다.
중국은 앞으로도 한국 기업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시장이며 같이 협력하고 발전해 나가야 하는 동반자입니다.
저에게 중국 시장은 현재도 가장 매력적인 시장이지만 미래에는 더욱 더 큰 매력적인 시장이 될 것이 확신합니다. 중국 시장의 개척을 위해서는 첫째, 중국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제고해야 하며, 둘째, 중국 시장이 급속한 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변화에 대한 trend catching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져야 됩니다. 글로벌적으로는 중국이 4차 혁명에 있어서 선진적인 미래 기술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과 융합하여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새로운 상품을 개발한다면 사업에 있어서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올해는 제가 중국에 온 지 11년째 되는 해입니다. 중국에 오기 전에는 중국과 중국인들에 대해 적지 않은 오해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언론계에 종사하며 깊이 중국을 알고 많은 경험과 다양한 중국인들을 만나면서 열정적이고 정이 많은 중국인들을 점점 좋아하게 되었고 나날이 새로워지는 신시대의 중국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중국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제가 보고 들은 것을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하겠습니다.